혹시 그 브랜드에서 이렇게 근무하시면서 가장 좋아하는 때가 있습니까? 우리 저 엔지니어께서?
어, 아침에 같은 경우는 아무도 저희가 이제 좀 일찍 출근하는 편이거든요.
음,
아침에 출근하면 굉장히 조용하고 이제 그 특히 봄 같은 경우는 이제 새싹들이 여기저기서 자라고 이제 아. 튤립이라든지 장미라든지 이런 이쁜 식물들이 많이 있잖아요.
있죠, 있죠.
예, 그런 것을 저 혼자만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. 예, 예, 그런 부분은 참 좋고요.
아,
근데 이제 파크가 마감하고 나서는 마감하고 한 삼십 분 정도 지나게 되면은 파크에 있는 모든 조명을 다 소등해 버립니다.
음, 어,
예. 그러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잖아요.
맞아요.
갑자기 굉장히 무서워져요.
아, 무서워요?
<laughs> 예, 귀신 나올 것 같고.
아, 그래요?
<laughs> 예.
아, 놀이공원에는 그런 뭐 계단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?
있어요?
아, 지금은 없는데 예전에, 예, 한 십 년 전에 이제 그런 소문들이 좀 있었는데요.
예. 예.
저도 한, 약간 경험한 적이 있는데, 어, 지금은 사라지고 없는 어트랙션인데 그때 당시 이제 독수리 요새라는 어트랙션이 있었습니다.
뭔데요? 독수리 요새 또 제가
아, 있었어.
예.
독, 아, 독수리
무지하게 좋아했던 그거 지금
예, 그것도,
요새가.
없죠?
예, 아쉽게도 지금, 예, 맞습니다.
그거 재밌었는데 독수리 요새.
그 재밌었는데 아쉽게도 안전상의 문제로 해서, 예, 없어졌습니다.
아,
예. 그때 당시 이제 그 독수리 요새에 대한 괴담이 좀 있었는데요.
음,
이제 독수리 요새에서 이제 밤에, 야간에 이제 그 하얀 소복을 입은 귀신이 나온다.
어,
예. 그리고 이제 밤 열두 시만 되면 거기에 전화가 걸려온다.
전화가?
예.
어, 소복은 소복인데, 야, 그 전화가 무섭다.
예. 근데 저도 그 괴담 들었고 나서 실제 귀신은 본 적이 없어요.
근데요,
전화벨 소리는 제가 들어봤어요.
진짜 열두 시에 전화 벨소리가 들려요.
예. 와요. 그때 제가 야간 작업을 하고 있었어요.
음,
허리케인이라는 어트랙션에서 이제 좀 야간에 이제 문제가 있어서 보수 작업을 하고 있었는데 하다 보니까 이제 공구가 부족한 거예요.
예,
그래서 이제 선배가 독수리 요새 가서 뭐 어떠어떠한 공구를 가져와 라고 저한테 지시를 하는 거예요.
음.
이 핸드폰 후레쉬 조명 하나 켜고 이제 거기를 갔어요. 근데 그때 시간이 열한 시 한 오십오 분, 뭐 열두 시가 다 될 시간이었어요. 그 공구를 막 찾았어요. 공구를 진짜 딱 집는 순간 전화벨 소리 울리는 거예요.
어우야.
예. 그 순간 그 열두 시 전화벨 소리 괴담이라는 게 문득 떠오르더라고요. 공구를 집자마자 뒤도 안 돌아보고 <laughs> 달려서 나왔는데 유퀴즈?
유퀴즈?